가스. 자, 가스를 이렇게 넣고요. 가스 넣었죠?
난 안 나오게.
앉으면 나올걸?
소주? 소맥?
수주.
소주만?
소맥? 미나리부터 넣어?
어?
미나리부터 넣어 이렇게?
여기는 사놨지 내가. 아니 아니 아니. 고기 넣어야지.
아니, 그 미나리를 왜 벌써 넣었어?
아, 고기 뭐 넣을 때 미나리 먼저 건져 먹자.
이 곰곰 한돈입니다. 곰곰 한돈 삼겹살입니다.
네, 이거 뭐 따놨던 건데 괜찮아?
집게가
떨렸어.
비호감 집게.
아, 아닌데 이거 이케아 산 건데. 내밀 거. 냉장고에 놔놨다.
두 덩이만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아니.
곰곰 한돈 삼겹살입니다. 구이용. 그리고
무슨 소리야? 어, 안 들어가. 거기 문 열어야 되나?
네, 안 열어도 돼.
한 번 더 닫을까?
응.
한 번 더 쉬었어.
나는 이 집게 훨씬 나아.
있어?
응.
맘대로 해. 이게 낫다는 거를 다 보여주겠어. 아직 자르지 마. 더 익어야지.
그래서 캠핑 즐기듯이
몰라, 언제 먹을 건데? 이거는 너무 맛있다. 오미자 소주 먹어.
미나리도 좀 넣고요.
응.
이렇게
이거 상추가루 넣은 거야. 맛있어. 내가 넣은 거.
해서 고기 없는 쌈.
응. 이제 잘라. 응. 기름장 좀 줄까?
어? 삼겹살 언제 사놓은 거야?
응, 먹으려고 냉동실에 놔뒀다가 삼겹살을 한 장 괜찮아. 쿠팡에다 주문해놨지. 삼겹살
할머니에서 빌려준 우산이 그거야?
뭐?
밖에 우산?
어?
밖에 우산?
안 들려. 우산, 어.
뭐 먹을 거야?
응? 먹어야지, 여기. 좀 이따 구워, 좀 이따. 좀 이따 물려 올려, 오빠. 이거 먹고 나서 올려.
이렇게 다 꽂아놓으면 돼.
아, 이거 먹고 나서 해. 왜 그래. 이렇게 안 익지? 두꺼워서 그런가?
에어컨을 끌까?
맘대로 해. 나는 안 더워. 이게 두꺼워서 그런가 봐. 이거 익었다.
응?
익었어.
먹을래?
오빠 먼저 먹어봐.
응. 너무 뭐 익었어.
응, 아니, 조심. <laughs>
그 고기로 한 거는 어떤 거야?
어떤 거?
고기?
저기 있어. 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돼지고기 먹어서 내가 안 꺼냈어. 소고기 있어, 오빠. 먹고 싶으면 줄게.
아니야, 아니야.
먹었어, 고기?
음.
오빠 이거 먹으면 될 것 같아. 오빠 먼저 먹어. 아니, 오빠 먼저.
먹어, 먹어.
오빠.
이거 고기 들어간 거예요?
아,
정말 맛있는 거야. 뜨거워, 뜨거워.
이거 먹어도 돼.
응,
어머야.
응.
응. 영화 같지 않아?
<laughs> 뜨거워.
응?
이거. 완전 뜨거워.
사진?
어, 제가 따라하는 거.
이거 나오죠.
시.
짠.
사람은 안 나와.
음, 짠.
됐어. 저 본방송이네.
본방송이라고?
응. 고추하고서 먹어.
음, 음,
어때? 맛있어?
음,
삼겹살 붙어있으지?
음.
미나리도 좋지?
와, 너무 맛있어.
응? 맛있어?
음,
기름장 좀 할 걸 그랬나?
음.
괜찮아.
그걸 더 먹을까?
더 먹어야지. 고기 많이 먹어. 다 먹으려고 했어. 이거 얼마 안 해. 밥은 이따 여기다 뽑아줄까?
음,
한출 맛있어.
음. 와,
응.
진짜 커.
응.
삼겹살, 삼겹살.
맛있지?
음.
더 줄까?
어, 며칠 전에 우리 먹지 않았어?
뭐?
고기?
뭐?
며칠 전에.
응? 삼겹살?
음.
언제?
지난해고.
아, 먹었네. 이제 거의 까먹었어. 아니, 이게 산초향이 너무 강해서 고기를 먹을 때만 꺼내거든.
음,
고기랑 먹을 때는 괜찮더라고.
음, 음, 음. 짠. 짠, 그럼 뭐?
오미자 소주.
음.
와, 맛있다, 오미자 소주.
내일은 골프를 이겨주겠어.
응.
와, 신의 한 수다, 이거.
뭐? 응.
이거.
잘했지, 내가.
음,
저번에 그냥 꺼낼 때 오빠 입도 안 댔어.
음,
근데 이거 고기랑 먹으면 느끼함을 잡아주니까
음.
이거하고 그거 새순 장아찌 또 하나 있잖아. 냉면 먹을 때 꺼냈던 거.
우리
마늘 잘 익었어. 응?
요즘 음악으로 도배를 하지?
응.
뭐가 하지?
맛있다? 잘 먹는다. 너무 많이 묻혀 싸.
볼까?
이거 그래도 한우야. 한돈이야, 한돈. 어젠 칠레산이고. 가위로 좀 잘라줘. 마늘 맛있어. 냉동실에 넣은 거지만 이렇게 정제해 주신 거야. 너무 크게 잘랐나?
나 아버님하고
응.
맨 처음에
응.
그 대천해수욕장 놀러 갔었어.
아,
밖에서. 아유, 뭐 죽지도 아니고.
거기 왜 들어가서 구웠는지 나도 이해가 안 돼.
뭐 안에서
응.
댕기 나지 말게끔 하고.
응.
그래도 남자, 그럼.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응. 그때 유튜브 찍은 거 있지 않아? 그치?
있을걸?
이거 결혼 전이지?
그런 전이지.
아버님 불편했을 거야.
아빠?
응.
아니.
아니, 결혼하기 전에 이놈이 끝까지 갈지 안 갈지도 모르는데 이놈 데리고,
어. 아, 의심은 있었지.
응, 이놈 데리고 가는 것도.
불편함은 없을걸? 어떤 놈인가 하고. 근데 우리 엄마 아빠는 처음에 봤을 때 인상이나 이런 거에 호감도가 있어서.
내가 아버님한테 점수 땄으면 거기서 점수 땄어.
어디?
불 피우는 데서. 불 피우는 속에서.
왜?
아, 아버님 부추 왔는데 불 꺼져. <laughs> 또 다시 가서.
누가?
아버님, 어,
아빠가 불하면? 꺼졌어? 근데 오빠 붙였어, 그러면?
응,
음. 아, 우리 세웅이는 이제 그 태권도에서 단체로 거기 놀러 간다고 하는데 수영장.
응,
아빠가 세웅이 갈 거야 안 갈 거야? 나 안 갈 거야 이러는 거야. 아빠 보내. 왜 안 보내? 안 간다는데 어떡하냐 이런 거야.
응.
걔 게임하려고 그래. 이렇게. 보내야지.
그랬어? 당연하지.
음. 보내야지. 좀 전화 한번 해보려고. 한 꽉 잡고 못 간다고. 걔 말 들으면 안 돼. 이랬어. 이제 30일부터 이제 방학이거든. 걔는 태권도도. 그래서 내가 다음 주에 갈 거니까 내가 놀아주든지 아니면 태영이만 우리 집으로 데리고 오든지 걔 교육 좀 시켜야 되겠어. 그래, 그래. 태영이가 제일 나쁘다니까. 근데 걔 혼자 있을 때 나랑 둘이 있으면 답답해 죽으려고 하니까.
응,
말은 안 들었으면. 기름기가 별로 없다, 그치? 기름 같은 거 안 타고.
응,
고기는 맛있지?
응.
이제 부추하고 먹어. 같이 비벼줘?
더워? 어,
음. 아, 진짜 이거 체질이 다른가 봐.
너를 덜 좋다. 오빠 땀도 안 흘리잖아.
그러니까. 갱년기 오나 봐, 나 이제. 그치? 준비해, 갱년기.
응. 내가,
무서운 갱년기. 알지?
내가 더 줄게.
어?
내가 더 줄게.
언제 잊었어?
그렇지.
다른 선생님이 그랬어요. 여자 갱년기가 제일 무섭다.
이게 먹는 게 왜 이렇게 맛있지? 오빠 고기 너무 크지 않나? 익은 다음에 너무 커, 오빠 근데.
아니야.
이 정도로 잘라야 될 것 같아.
잘라?
그죠?
밥 안 비벼 먹어?
어, 이거 고기 먹은 다음에 미나리는 그만 먹어. 고기 다 쓰고. 마늘 맛있어.
응, 맛있어.
음, 마늘이 막 맵지가 않아.
응.
냉동실에 해놓는데도, 음, 그러니까 시골이 좋기는 해, 사실. 오빠 또 그래. 고기 다 됐으니까.
응, 이제 거의 다 끝났어.
오빠 그 초를 꺼라. 불 때문에 안 되겠다. 또 초 너무 세게 하면 안 돼. 응. 그 맛이, 그 오빠 그거 봤어?
뭐?
그 콘티 확인은 했어? 봤어?
어, 그거 휘 봤어.
어. 자세히 안 봤지?
응.
자세히 봐야지. 왜 자세히 안 봐?
어?
제작자가 자세히 봐야지.
잘했어.
어? 아, 포인트는 다 잘 잡았더라고. 내가 말했던 부분들.
볶아.
아니, 먹어야지. 좀 더 구워야 돼.
불, 불.
어? 좀 더 구워야 돼. 먹어, 고기는. 응? 응. 내가 너 열대 완전 칫솔로 엄청 깨끗하게 닦은 거 알아?
응.
흘렸지?
응.
물을 두 번 끓였어. 끓까?
음,
다 비벼?
음.
다 비벼져?
먹고 몇 점만 남았네.
응.
음, 그걸 김나네 뭐.
봐봐.
뭐, 봤어.
자세히 안 봤다며.
다 봤어. 그 외에 음악을 저렇게 많이 써?
이거는 내 말을 이해를 잘 한 것 같아.
편집하기 쉬워? 음,
내가 창문 안에 유물함이라니까 이렇게 한 거고, 단지라고 하니까 이렇게 한 것 같아.
음.
이건 내가 설명했거든. 이해했더라고. 사실은 이 단지로 생각 안 한 거고, 이렇게 우후죽순 단지였는데, 이렇게 하니까 좀 더 그런 것 같아. 좀 더,
무빙이 들어가면 좋지. 나중에 이렇게, 이렇게 무빙.
응, 응. 아니, 좀 이렇게 하니까, 아니, 겹치는 건데 뭐. 근데 이렇게 똑같이 배열이 되니까, 이런 납골당을, 뭐지? 저쪽에 있는 아파트 뭐라고 했지, 오빠? LH. 서민 아파트 있지? 서민 아파트 사람들만 납골당 들어가는 느낌이야. 약간 그런 진짜 LCT 같은. 나는 요런 아파트 전체를 말하는 건데 이게 더 잔인한 것 같아. 날 만나더니만 인춘이를 단발로 한 거 보니까 <laughs> 뭔가 센스 있게. 내가 보기엔 집중력은 좋은 것 같더라고.
음,
그치? 말 한마디도 안 하더라고. 그때 나랑 있을 때. 그러니까 6학년 담임까지 하지.
또 그걸 배워보려고 시나리오 자기가 가져가도 되냐고 이렇게 말하는 거 보면 욕심도 있는 애.
응.
오빠가 나중에 그런 거 좀 설명해주면 좋겠대. 금방 배우겠던데, 그러면.
응.
다 비벼줘? 이거 건져?
응.
근데 너무 많아.
다 됐어?
이거 너무 많으면 안 돼.
삼겹살.
이 정도만 할게.
응. 다 됐어?
그래?
이거 식빵
내가 할게.
이런 거야.
밥을, 어?
응.
밥을 덮어와야지. 덮어.
빨리 오잖아.
얼마나 먹을 거야?
응?